근데 지금은 공시가 육억이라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 특히 투자에 있어서. 공시 육억이 원래는 안 중요했는데 사실 부동산 투자할 때 공시가 보면서 투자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없었죠, 이제.
공시가 보고 부동산 투자하면 그 사람 약간 이제 그 시장 네 개를 전체적으로 나눴다는 말씀과 함께 꼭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공시 육억 원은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크리티컬해요. 실효세율이 실제로 집을 팔았을 때 실효세율이 한 육십오 퍼센트.
예. 음.
올라간 양도 차익 십억에 대해서 내야 될 세금이 양도세 육억 오천만 원.
음.
취득세 내고 양도세 내고 종부세 내면은 이익 빵이죠.
실익이 하나도 없는 거네.
이제 저는 그래서 고가 부동산이 지금은 투자 대상에서 배제된 시대이고, 소형 저가 부동산은 양도세를 그만큼 내지 않습니다.
음.
소형 저가가 좀 더 투자자들이 봤을 때는 이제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자, 자, 채상욱 위원이 얘기한 네 가지 세그먼트는 소형 저가, 소형 고가, 대형 저가, 대형 고가 이렇게 나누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시장을 제가 네 개로 나눠야 되겠다고 생각한 거는, 어, 현 정부 부동산 정책이 그 시장을 네 개로 나누도록 이제 두 개의 축을 제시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라는 그런 가-, 거대한 축을 한번 제시를 했고요.
음, 면적으로, 면적으로.
네네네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공시가격 육억 원이라는 그 두 번째 축을 제시를 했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팔십오 제곱미터와 공시 육억 원이라는 그런 두 개의 간단한 축을 가지고 전체 시장이 네 개로 나눠진 거잖아요.
음, 음, 오케이.
그래서 팔십오를 넘는 초과하는 거를 제가 편의상 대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네, 팔십오 이하를 편의상 소형, 네, 그러니까 소형과 대형, 소형과 대형으로 나뉜 거고, 네, 공시 육억 원을 기준으로 공시 육억 원을 초과하면은, 공시 육억이 원래는 안 중요했는데 사실 부동산 투자할 때 공시가 보면서 투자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소형. 음. 저가 고가는 공시가 육억. 공시가 육억이 왜 이렇게 중요하죠? 음. 그렇죠. 없었죠, 이제까지.
공시가 보고 부동산 투자하면 그 사람 약간 이제 <laughs> 그 뭘 잘 모르는 사람이었죠. 근데 지금은 공시가 육억이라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 특히 투자에 있어서 제가 이제 시장 네 개를 전체적으로 나눴다는 말씀과 함께 꼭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예.
주택을, 어, 그냥 자가 일 주택의 실수요로 주택을 사시는 분이 절반이라면은 임대 수익을 벌어들이겠다는 목적으로 투자로 집을 사는 사람도 절반 정도 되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자가 수요랑 투자 수요가 되게 반반 정도로 되게 팽팽해요.
음.
근데 이제 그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공시 육억 원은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크리티컬해요.
그게 저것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장특공제.
네.
또 제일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죠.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네네네. 그러니까 투자로 집을 사는 사람들은 집을 팔아서 이제 집값이 집, 예, 차익이 생기게 되는데 양도소득세 내지 않습니까?
차익이 생겨야 되죠. 음.
그 양도소득세를 내는데 실효세율이 실제로 집을 팔았을 때 실효세율이 한 육십오 퍼센트.
예. 음.
그러니까 제가 뭐 십억 원에 시세 십억 원짜리의 부동산을 투자로 샀어요. 근데 그게 뭐 설령 극단적으로 한 십 년 동안에 십억 원이 올라서 이십억 원이 됐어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예, 예.
그러나 이런 경우에 올라간 양도 차익 십억에 대해서 내야 될 세금이 양도세 육억 오천만 원.
음.
올라간 거 육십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면은 이제 굉장히 그 데미지가 큰 거죠.
그렇죠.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어, 실효세율을 얼마로 내는지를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일 주택이신 분은 양도세가 똑같이 내가 십억에 샀는데 이십억이 됐다. 그러면 이분은 양도세율 오 퍼센트 내세요.
구억까지는,
네, 구억 오천만 원 내는 거예요. 십억 원이 올라서 그냥 집을 팔아도 나는 그냥 일 주택자 오천만 원 내는 건데 지금 이 주택자, 삼 주택자 같은 투자로 집을 사신 분들은 지금 제도상에서는 육억 오천 내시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세금 많이 내는 거죠.
음, 그것도 보유세 내야죠, 뭐.
예, 그러니까 양도할 때 일단 세금을 중과받고 공시 육억 넘는 주택은 이제 그분은 다주택자시니까 종합부동산세도 올해부터 많이 내게 되는데 올해부터 내야 되는 종합부동산세가 뭐 소위 고가 부동산, 고가라고 하는 공시 육억 넘는 주택을 고가라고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고가 두 채를 갖고 있다 그러면 작년에는 뭐 종부세 한 육백만 원 냈다면 올해는 한, 한 천오백만 원 나오는데 이제 내년 계산으로는 또 한 이천이백만 나오고 그 다음 계산은 한 삼천만, 한 삼 년 만에
공정, 공정가액 현실화시키는 그 문제도 이제 대두가 되겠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종부세가 원래 이 주택, 삼 주택, 사 주택 돼도 세 부담이 기천만 원은 아니었어요.
종부세랑.
그냥 몇백에서 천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 한 채는 자기가 살고 있고 두 채 정도만 투자로 고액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은 이제 종부세를 한 이, 삼 년 안에 삼천에서 사천을 내게 돼요. 그러면은 아까 가상의 인물, 가상의 인물 A씨가 강남 부동산 한 채 자가로 갖고 있고 뭐 마포나 용산 쪽에 전세 끼고 사서 투자로 부동산을 십억 원에 사서 그게 막 이십억이 됐습니다. 다 같이.
음, 음.
평가액이 엄청 올라왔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데 이분이 그 십 년에 십억 올라가는 그 기간 동안에 그 집을 팔면 양도세 육억 오천 내고 그걸 갖고 있는 십 년 동안에 매년 종부세를 삼천만 원씩 내면 <laughs> 이제 십 년간 누적으로 종부세 삼억 냈고 양도할 때 또 육억 오천 냈고 그보다가 그 집 취득할 때도 삼 점 삼 퍼센트 취득세 내면은 취득세 내고 양도세 내고 종부세 내면은 이익 빵이죠.
양도세. 실익이 하나도 없는 거네.
예, 예. 그리고 심지어 다주택이니까 어, 임대사업을 하고 있어서 임대소득에 대해서도 종합과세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종합과세까지 하면은 이 경우에는 진짜 차포뿐만 아니라 졸까지 떼버리면은 <laughs> 이제 어, 남는 게 없죠. 남는 게 없어서 이제 저는 그래서 고가 부동산이 지금은 이제 그 투자 대상에서 배제된 시대이고, 그래서 이제 가격이 하락할 것 같다 이렇게 전망했던 거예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네 가지 세그먼트 중에서 일 분면을 먼저 투자자와 실수요자 뭐 이렇게 나눠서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소형이면서 저가.
어, 네. 소형 저가라고 하면은, 아니요, 서울도 많아요.
서울엔 거의 없잖아요.
네, 공시 육억, 게다가 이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니까 팔십오 제곱미터가 전용 면적이니까 한 서른네 평 되거든요.
외곽 쪽에. 그렇죠.
근데 서른네 평 공시 육억을 넘어도 이십오 평은 공시 육억이 안 될 수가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지역은 예를 들면 이런, 이런 겁니다. 아까 제가 공시 육억을 넘은 주택을 사면 양도세랑 종부세 중과를 하니까 뭐 극단적으로 십억 원이 올라도 그 세금이 없, 그 세후 수익이 없다고 했는데, 어떤 저희가 특정 지역이 좋아 보여서 갔어요.
예, 예.
갔는데 같은 단지예요, 심지어. 같은 단지인데 팔십오 제곱미터의 신축은 공시 육억을 넘었어요.
음,
그리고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는 공시 육억 원이 안 돼요.
음,
그러면은 팔십오 제곱미터 넘는 거는 양도세, 종부세 부담이 너무 크니까 어 이거 아, 같은 단지니까 어차피 비슷하게 갈 거니까 이제 어 이거 안 사야 될 것 같은데 하게 되면은 이제 고가 부동산 안 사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반대로 그 소형 저가 부동산은 어 양도세를 그만큼 내지 않습니다.
음,
그 실효 임대사업자까지 등록하고 이제 양도세를 내게 되면은 실효 양도세율이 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고가 부동산은 양도세 육십오 퍼센트, 저가 부동산은 투자로 사서 임대사업자 등록하고 십 년 있다가 팔면은 십칠 퍼센트.
음,
그러면 이제 똑같이 뭐 똑같이 극단적으로 말해서 십억 원이 올랐을 때 여기는 육억 오천 세금 내고 여기는 일억 칠천 내는 거고, 종부세는 여기 세부담이 적고 여긴 세부담 엄청 많고 이러기 때문에 그 소형 저가가 좀 더 투자자들이 봤을 때는 이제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까 일사불만부터 시작하자고 하셨는데 소형 저가다. 소형 저가는 투자자들이 많이 사게 되어 있어요, 지금 시대에.
음,
네, 그래서 투자 수요가 여기에 좀 집중이 될 거예요. 상대적으로 소형 고가를 이제 더 안 쳐다보고 소형 저가로, 네, 투자자들이 소형 저가로 막 오게 되면은 어, 이 지역이 그냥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그냥 투자 수요 수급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음. 투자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소형 저가에 대해서 일단 실수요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실수요는 소형 저가 사셔야 됩니다.
음,
네, 소형 저가 세그먼트에 투자자들이 오고 있거든요.
음,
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안 사시고 나중에 사거나 이제 다 올라가고 나중에 사게 되면은 고가에 사게 되시는 겁니다.
음, 그렇죠.
원래 평소 가격 대비해서. 그래서 소형 고가를 이제 그냥 자가 일 주택으로 원하셨던 그런 분들이라면은 그냥 미리 사는 게 낫습니다.
음,
투자자들이 막 밀려오기 전에. 작년에 구일삼 대책 나오고 시장이 제가 그 세그먼트화 됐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 고가 주택들은 하락 완연했는데 뭐 뜬금없이 이제 소형 저가 주택들이 어, 실거래가 신고가를 갱신하기 시작했거든요. 작년 연말부터.
그렇죠.
올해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일로 좀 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 현 체제가 좀 장기화되게 되면은 더 갈 거잖아요. 그 투자자들이 소형, 소형 저가 세그먼트로.
예.
소형 저가로 막 몰려가게 되면은 실수요만 있는 잠잠한 시장에서 투자 수요가 몰리면서 막 올라가게 되니까 그렇죠. 여기를 쳐다보시는 분들은 이제 사시는 거를 추천하죠. 네.
자, 그러면 소형 저가 시장 일 분면을 갔는데 투자예요.
네. 네. 네.
임대사업자를 냈어요.
아, 투자. 네네네.
임대사업자를 냈어요. 그러면 임대사업자는 그 두 가지 가격과 면적에 빠진다면 그러면 장특공제가 칠십 퍼센트까지 되는 거죠.
네. 아, 예. 부합하면. 예, 예.
예, 부합하면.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공시지가 올라가서 아까 소형의 고가가 됐어요.
네. 근데 이제 그 등록 시점 기준으로, 아, 그러니까 임대사업자라는 제도를 여기서 얘기하셨는데, 임대사업자는 그 주택이 여러 채인 사람들이 두 번째 집부터는 제삼자한테 이제 임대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 등록 시점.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사업자 등록하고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은 그 모종의 혜택으로 양도세를 감면해 주겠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임대사업자 제도가 있는 건데, 이런 제도의 혜택을 받으면 양도세율이 십칠 퍼센트로 낮아지는 겁니다.
네. 예, 예.
어, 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하면은 소형 저가라 하더라도 뭐 최고세율 육십오 퍼센트 낼 수 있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네, 많이 올랐으면.
많이 올랐으면.
그러니까 임대사업 등록을 안 하면 그러니까 예외 없이, 예외 없이 고가 중과세율 받는 거고, 등록해서 십 년간 임대업을 꾸준히 하면은 네네.
아, 아까 그러면 임대사업자 전제가, 아, 아니죠. 일 가구 일 주택까지는 구억 고급주택 이하까지는 비과세잖아요.
아니 이제 제가 말하는 건 투자자가, 투자자가.
아, 투자자로 갔을 때.
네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 그러니까 투, 실수요자는 구억까지는 어쨌든 비과세가 되니까, 일 주택, 일 주택자.
아, 실수요, 실수요 일주택자는 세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예. 그러니까.
네, 그냥 실수요 일주택자는 양, 양도세도 오 퍼센트고 종부세도 이제, 어, 설령 압구정 아파트 일주택이라 하더라도 종부세 그냥 백만 원 정도 내거든요.
내가 살기 편한 데 사면 되잖아요. <laughs> 음,
그러니까 그런, 그런 비용들은 이제 큰 부담되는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일주택자는 세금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그리고 일주택자는 원래 생각하셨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죠.
그냥 내가 좋게 봤던 지역, 좋게 생각했던 아파트, 그게 그냥 소형, 고, 소형이든 대형이든 저가든 고가든 생각하지 마시고 일주택자는 그냥 평소대로 하시면 돼요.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투자로 부동산을 봤던 사람이 한국의 절반이 넘고, 이 절반이 넘는 투자자들이 시장을 이제 변동성을 키우거든요.
음, 예, 예.
이 사람들이 지금 종전에는 막 분산돼서 샀는데, 이제 막 소형이든 대형이든 고가든 막 입지 보고 상품 보고 막 연식 보고 분산돼서 샀는데, 지금은 딱 그 세그먼트에서 소형 저가로만 몰려서 이제 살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기 때문에, 그러면은 실수요 입장에서 그냥 편안하게 이제 어, 내가 봤던 지역이 요즘 왜 저렇게 갑자기 오르지?
음, 음, 음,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수요자들한테 만약에 보셨던 부분이 소형 저가 세그먼트면 어, 그 지역에 투자 수요가 들어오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빨리 사는 게 유리하다 이런 말씀 드린 거고, 일 주택자는 세금에 대해서 그냥 전혀 신경 안 쓰셔도 큰 무, 정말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렇죠. 음.
네네네.
자, 세그먼트 네 개로 나눴을 때 일 분면, 이 분면 같이 이야기했는데요. 소형과, 그러니까 소형과 가격 측면을 아주 명쾌하게 공시가 육억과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라는 양대 축으로 했을 때 네 가지 분면을 둬서 소형 저가, 소형 고가를 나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네. 네네.
뭐 저는 항상 한 얘기예요. 뭐 우리 최 의원도 잘 아시지만 언제나 실수요 일 주택자는 언제나 right now라고 저는 어느 시기나 얘기하거든요. 지금 내가 살기 좋은 곳, 사고 싶은 곳을 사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지금 아까 저희가 소형 저가까지 열심히 얘기했는데 이제 소형 고가 부동산, 소형 고가 부동산이 소위 말하자면 서울시 기준으로는 서초, 강남, 송파, 용산, 마포, 성동, 양천 이제 이런 성동구 이런 데가 되는데요.
예. 예. 마용성과 강남사고 일단.
네, 강남 사구, 네, 마용성, 네, 네, 양천구 포함해서, 네.
<laughs> 예. 예, 양천구.